매일 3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주식타파의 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KPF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KPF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단조품, 베어링 부품 등을 만들어내고 있고, 건설, 산업기계, 플랜트, 중장비 등에 쓰이는 산업용 화스너 제품, 볼트, 너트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풍력발전용의 설비에 사용되는 이 화스너 제품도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 풍력발전 관련으로, 풍력 관련주로 움직이기도 했었는데요. 일단 KPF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슈만 있다면 상당히 좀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도 일정 부분 있는데, 이번에 그 이슈력을 일정 부분 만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2022년 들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순자산 가치는 1,900억인데 현재 시가총액은 1,300억 정도 수준으로 상당히 본연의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이슈력은 바로 에스비비테크라는 이 KPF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입니다. 이 에스비비테크는 기계장치의 구동 부품인 베어링 감속기 전문 업체인데요. 이 에스비비테크가 이제 로봇 관련주로, 특히 이제 SPG 같은 경우에도 감속기 만드는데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듯이 이 에스비비테크도 감속기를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구조가 조금 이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급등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비비테크의 최대 주주인 이 KPF가 최근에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현재의 이 패턴상 추가적인 상승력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뭐 기술적 저항 라인인 7,050원 정도 라인을 터치를 했는데요. 이 자리가 돌파된다면 7,700원 정도 수준까지 우리가 한번 단기적인 상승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매수는 일단 뭐 오늘 시초 정도 수준에서 매수했으면 상당히 긍정적인데, 아직까지 뭐 매수를 못 하신 분들이라면 6,730원에서 6,380원 정도 수준까지 분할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강하게 눌리더라도 이슈력이 있다 보니까 재차 반등력이 나올 여지가 매우 높고, 그렇게 된다면 다시금 뭐 7,050원 정도 자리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만, 돌파된다면 7,700원 정도 자리까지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KPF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